자, 니케이 선물이 폭등하고 있습니다. 자, 웬일입니까? 니케이 선물이 폭등을 했어요, 오늘. 자, 시월 육일, 음, 월요일이었습니다. 니케이 선물이 폭등을 했습니다. 자, 니케이, 일본 니케이 이백이십오 지수 오늘 사 점 칠오 퍼센트 폭등을 했습니다. 음, 일자별로 누르면 뭐 이런 형태인데요. 뭐 역사적인 최고치를 지금 올라치고 있습니다. 자, 시월 육일, 육일 월요일인데 사 점 칠오 퍼센트 엄청나게 올라쳤어요. 음, 지금 뭐 우리 금요일 올라온 게 삼 점 공육 퍼센트 올랐죠. 자, 주봉 차트입니다. 선물 주봉 차트 금요일날 일, 어, 선물이 일 점 칠사는 베이시스고요. 삼 점 공육 퍼센트 올라쳤죠. 십사 포인트가 에, 우리, 어, 시월, 어, 삼, 시월 이일 날 그죠? 폭등을 했습니다. 자, 선물 일봉 차트입니다. 음, 새로운 세상이 열리고 있는 상황이죠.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어, 가뿐하게 엠에이씨디 지표에서도, 어, 매수 신호가 발생이 되었고요. 아, 니케이, 일본 니케이 지수 사 점 칠오 퍼센트 상승, 하, 뭐 사만 칠천구백사십사 포인트인데요. 어, 우리, 어, 선물, 어, 오 분봉 차트죠. 올라갔다가 뭐 이거는 만기였기 때문에 콜 잡아가지고 손실나는 사람도 있을 거고, 선물도 상승시켰다가 하락시켜 버렸죠. 선물은 이천억 매도 상태였고, 주식은, 어, 삼조 일천억이나 그냥 쓸어 담았습니다. 음, 저기 프로그램 매수도 이조, 이조가 프로그램 매수가 들어왔어요. 오늘은, 음, 니케이 선물이 폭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